안녕하세요. 아모레퍼시픽의 서경배입니다. 81년도에 경영학과에 입학을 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동창회장을 하면서 제일 관심이 있었던 것은 40대, 50대 때 네트워킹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동창회를 만들려고 생각을 했고, 많은 좀 더 젊은 동문들이 많이 나와서 동창회가 많이 젊어지고 또 많은 그 교류를 하게 된 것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요즘 뭐 아파트가 나와서 더 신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옛날부터 흥이 있고 끼가 있고 잘 꾸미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결국은 생활문화, 종합문화로서의 화장품이 잘 되겠구나. 문화산업의 일환으로서 화장품 산업이 잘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위대한 결과는 위대한 질문에서 시작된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정말 해봤냐, 해봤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고정관념 때문에 생각을 못 바꾸는 건 아닌가. 뭐 누가 옛날에 그 드라마 같은 이것이 최선입니까? 뭐 그런 <laughs> 식으로. 나는 항상 어떻게 옷에 최종적으로 다 입고 나서 포켓칩을 뭐를 꼽을까를 생각을 해요. 좋아도 하고 완성이라고 그럴까요? 바깥 색깔이랑 안 색깔이랑 중간 지점에서 페이슬리나 이런 거를 뭐를 해볼까. 자기 자신한테 어울리는 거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트렌드를 따라가기도 하지만 내가 거기서 좀 뭐가 달라야 되느냐. 다름이라는 것이 나는 멋이라고 생각해요. 책 읽는 거에 늘 진심이에요. 그리고 요약된 거를 읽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요약된 거는 읽기도 싫지만 잊어버리기도 쉽고 남는 게 없어, 요약은. 아무리 디지털 세상, 요약 세상 뭐가 되더라도 적어도 리더들은 텍스트와 텍스트 사이에 context를 이해하는 게 중요하지 않느냐. 우리 학교가 배출한 두 명의 문호가 있잖아요. 나를 이 학교로 끌어당기는 자석 같았던 사람이 이제 윤동주였고, 최근에 한강이란, 사실은 그 사람이 문호야, 문호. 작별하지 않는다. 그걸 읽어보면 참, 글을 참 잘 쓰더라고요. 되게 기쁘게 생각해요. 작년이었던 것 같은데, 작년에 뭐 집사람이랑 그냥 편하게 산길 같은 데 이렇게 걷다가 같이 간 선후배들이 있으니까 찍어준 사진인데 좀 자연스럽게 나와서 좋아하죠. 우리 집사람이 없으면 나는 앙꼬 없는 찐빵이다. 빵 껍데기는 내가 될 수 있어도 핵심이 부족하다 없다. 정말로 고맙고 사랑해요. 꿈꾸는 거는 나는 그 global brand company예요. 그래서 우리 직원들이 고민하고 노력하고 도전하는 브랜드와 상품들이 새로운 트렌드로 우리가 만들어가니까 세상을 아름답게 하고 그래서 행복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계속 해 나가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KB증권 대표이사 경제학과 82학번 김성현입니다. 1988년 11월에 증권업에 입문하여 줄곧 IB 업무를 해왔고 2019년부터 6년간 KB증권 대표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저 외에도 업계에는 80에서 82학번 장수 CEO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특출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의 비결로 하면 업계 최고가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도전해 왔습니다. 그러한 꾸준한 노력의 성과에 대해서 주주분들과 또 시장에서 인정한 결과가 아닌가 싶고요. 저는 아직도 여전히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논어에 나온 이야기인데 기립비비리하는 사자성어인데요. 내가 먼저 똑바로 서야 남을 세울 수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아랫사람도 모범을 보이면 윗사람이나 또 동료들에게 좋은 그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누구나 기리비리의 자세로 서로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조직을 만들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대학교 4학년 때 미스터 연세대에 제가 출전을 했습니다. 네, 그 바디빌딩 했던 그 몸, 그거 갖고 심사하는 거니까. 그때 한 15명 정도 참석을 했었는데 제가 7등 안에 들어서 결선에 올랐어요. 1등 했던 친구가, 그 친구도 경영학과 출신이었던 것 같아요. 1년 후배였던 것 같아요. 그때 심사위원으로 앙드레 김 선생님 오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아, 그러면 의상도 또 멋있게 입고 하셨어요?
의상이요? 그냥 그 팬츠 하나 입고 했죠. <laughs> 네, 많이 했어요.
운동 많이 하셨나 봐요.
저는 과일에 진심인 것 같아요. 매번 집에다가 제철 과일을 좀 옆에 싸놓고 즐겨 먹는 편입니다. 그런데 나의 이런 과일 사랑의 최대 수혜자는 우리 집 그 미남이라는 강아지가 있거든요. 제가 먹는 양의 한 15% 정도를 미남이한테 떼주는데 동물도 사람을 닮은 것 같아요. 우리 미남이 강아지도 엄청 과일을 좋아합니다. 다른 건 안 보고요. 잘 우리의 회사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마블 TV라고 있거든요. 그게 열흘 구독자입니다. CEO인 저도 잘 몰랐던 좀 중요한 투자 정보라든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 좀 많이 구독해 주세요. <laughs> 구독, 좋아요?
이 사진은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인 친구하고 내 졸업식 때 찍었던 사진이에요. 저의 카톡의 배경사진이기도 해요. 파안대소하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지금 봐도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그때로 좀 돌아오고 싶은 이런 심정도 좀 깔려 있는 것 같아요. 그동안 이제 가족분들하고 같이 할 시간들이 많지 않았어요. 새해에는 가족들과 한 달에 최소한 2번 이상 정말 맛있는 음식점에서 같이 식사를 꼭 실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CEO로 있는 KB증권도 확고한 업계 탑3로 도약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경제학과 84학번 이규홍입니다. 법관 생활을 내년 3월이면 30년 하게 되고요. 각급 이제 지방법원, 고등법원 다 근무도 했었고 하다가 올 2월 달부터 사법정책기관에서 수석연구위원으로 현재는 재판일을 벗어나서 학술적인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지식재산권은 제가 이제 그 가족 중에 뭐 음악하는 사람도 있고 미술하는 사람도 있고 뭐 글 쓰는 사람도 있고 많이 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법시험을 받고 무슨 공부를 좀 해볼까 하다가 저작권을 좀 공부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저작권으로 공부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 법원 판결이라는 게 굉장히 그 중요한 사회적으로 어떤 그 의미를 갖는 경우가 많아서 판결이 이제 현실과 동떨어지게 나오면 굉장히 그 실물 경제가 막 흔들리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 의견을 묻게 됩니다. 이를테면 제가 이제 증권사 애널리스트의 어떤 그런 법적 책임 문제가 있었는데 증권회사 계신 뭐 선후배님들 만나가지고 의견도 물어보고 현실 세계에 규율력 있는, 규범력 있는 그런 판결이 될 수 있는 그런 도움을 받은 게 있고요. 이 법전원에 아마 가장 많은 숫자가 상경계열에서 올 것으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대법관 숫자가 굉장히 많은데 건국 이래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선 상경계열 출신이 한 명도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대 나온 대법관도 계시고 사범대 나온 대법관도 계시고 다 하시는데 상경계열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중간에 이제 변호사를 개업하고 뭐 그런 식의 어떻게 보면 이제 상학정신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건데 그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후배님들이 좀 들어와서 법원에서 공직으로 오래 있으면서 그 지내도 또 굉장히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얘기도 좀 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연고전의 추억이 있죠. 연고전도 뭐 이제 다 가서 재밌게 했었고, 한 번은 이제 그때 이제 고등학교, 대학교 친구들하고 잠실 가는 길이었나? 아침에 가다가 좀 술이나 한잔 먹고 가자 그래가지고 <laughs> 아침 8시에 잠시 건대입구에 내려가지고 술을 얼른 먹고 이제 가가지고 막 하루 종일 놀다가 끝나고 또 이제 또 뭐 <laughs> 하루 종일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애들이 미국에 하나 있고 영국에 하나 있거든요. <laughs> 그런데 이제 들어와서 저희 법원에 그 안면도에 법원 숙소가 있습니다. 작년 이게 여름이죠. 놀러 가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가족끼리 가서 그렇게 했던 사진인데, 뭐 온 가족이 같이 이렇게 어디 놀러 가거나 그럴 기회가 많지 않았는데 때마침 좋은 곳에 놀러 가서 굉장히 기억이 많이 남는 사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8호 경제학과이고 드라마 작가를 하고 있는 김영현이라고 합니다. 계기랄 건 없고 이제 다들 그 취업을 하던 시기에 제가 도저히 대기업이나 그 증권회사를 가서 거기서 앉아 있을 수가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다른 데를 갈까 고민을 하다가 어떤 계기로 학원도 아니고 그냥 아카데미 같은 거였는데 그때 당시에 황인뢰 감독님이 거기서 강의를 하고 계셨어요. 드라마 작가라는 게 있구나. 그때는 그런 직업이 있는지도 모르고 훅 하면서 끌리더라고요. 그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 일단 상상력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설레고 기쁘거든요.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역사적인 상상을 한다는 게 제가 그게 좋아서 작가가 된 것 같고 그게 제 원동력 같아요. 작가로서는. 사실 대장금이 제일 애정하는데 대장금은 뭐 그렇게 잘 될 줄 모르고 진짜로 미니시리즈 하나 끝내고 정말로 초보 작가가 처음 쓴 사극이거든요. 처음에 저희가 장금이 아역도 굉장히 걱정을 했어요. 제가 연기가 못하는 건 아닌데 좀 어색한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첫 방송이 딱 나가면서 오나라 오나라 음악이 올라가는데 이거 되겠는데? 그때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은 제일 저작권료가 많이 들어와요. <laughs> 정말 놀라워요. <laughs> 85년도만 해도 연대 경제학과에 여자가 4명밖에 안 됐어요. 꽃이라기보다는 그냥 <laughs> 방치당하고 있었죠. 우리 여성학에 대해서 세미나도 해보자. 이런 너무 남자들만 <laughs> 판을 친다. 그러다 보니 남자애들하고 술 마시면서 싸운 적도 많고 그냥 그런 학창 시절이 제일 기억이 나요. 연대생들 제 학번 위에 쪽 선배님들은 모두 아는 술집일 거예요. 페드라라는 술집이 있는데 거기 주인분께서 돌아가셨는데 그거를 선배님들이 그걸 같이 해주셨더라고요. 추도식 같은 거를. 휴식. <laughs> 좀 쉬어야 될 것 같은데 사실 그동안 별로 쉬지 못한 채로 계속 달려와서 그게 쉽지가 않네요. 내가 후배들도 그 케어를 하고 이런 게 있어서 그것도 역시 그냥 제 후배들일 것 같아요. 저랑 오랫동안 같이 일했고 정말 열심히 했고 그래서 작가가 되는 게 쉽지가 않아서 만약에 그렇게 된다, 그럴 수만 있다면 진짜 입번 기회를 다 주고 싶어요. <laughs> 한 2, 3년 정도 건강이 되게 안 좋았었어요. 올해는 어떻게든지 건강을 다시 되찾아서 30, 40대 몸으로 다시 돌아가자 이런 목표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상경계열 96학번으로 들어왔고 경영학을 전공한 이성란입니다. 지금은 금융위원회 자본시장 조사 총괄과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단 일하고 있는 금융위원회는 그 금융산업하고 금융시장에 대한 정책을 만들고 또 집행을 하는 정부 부처고요. 그 중에서 제가 이제 맡은 업무가 자본시장 조사 총괄과인데, 거기서는 그 주식시장에서 발생하는 시세 조정 같은 불공정 행위를 적발하고 조사하고 제재하는 그런 체계를 운영하는 일을 이제 총괄하고 있습니다. 저 학교 때도 저희가 이제 한 학생들 중에서 여학생은 20% 정도밖에 안 됐고, 제가 이제 공무원 돼서 특히 이제 경제부처에 보면은 여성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조직 문화라던가 육아하고 뭐 이렇게 출산하는 환경, 또 저는 이제 선배들도 사실 여성 선배가 좀 없었던 상황이고요. 그런 상황에서 제가 이제 맡은 일을 좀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고, 홍보팀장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기자를 막 상대해야 되고, 같이 뭐 술도 먹어야 되고, 가서 이제 좀 무슨 기사 있으면은 좀 빼달라고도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을 부탁하는 자리여가지고 뭐 회식이나 이런 것도 좀 열심히 따라다니면서 여성이라고 반드시 좀 불편한 건 아니구나, 그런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좀 노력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제일 사실 그 연고전이 좀 떠올랐는데요. 제 딸이 사실 이제 고대를 다니고 있어서 맨날 고연전이라고 하고 있어가지고요. <laughs> 아까 전에 말씀드린 뭐 고연전인지 연고전인지, 제가 연고전이라고 하면 꼭 고연전이라고 하고 <laughs> 그런 정도의 집안에서의 이제 그런 뭐 말싸움은 있습니다. 연송아, 연재야, 엄마가 자랑스러운 연세인 상을 탔단다. 연세 상경인 상을 탔단다. <laughs> 네. <laughs> 네, 끝입니다. 네. <laughs> 너무 갑작스러워서. 아니요, 아니요. 너무 민망해서요. <laughs> 연송아, 연재야, 엄마가 너무 사랑하고 그동안 바빠서 많이 못 챙겨준 게 항상 미안하다. 딸들아, 사랑해. 저는 최근에는 나의 진심이다. 지금까지는 공부해오고 직장 다니고 가족을 위해서 좀 살다 보니까 저에 대한 거를 좀 잃어버린 것 같아요. 사실 제일 제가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운동인 것 같아요. 실행에는 많이는 못 옮겼는데 얼마 전에 필라테스를 좀 하다가 다시 좀 바빠져서 못하고, 그래서 조금 한가해지면 다시 운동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25년에 제가 좀 더 건강하게 활기 있게 살기 위해서 좀 운동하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또 이제 애들이 커가고 있어서 점점 또 여행하기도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 둘째 이제 고등학교 가기 전에 여행 한번 갔다 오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98 경영, 스노우, 네이버제트, 크림 대표를 맡고 있는 김창욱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을 즐겁게 만드는 거에 관심이 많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고 그거를 그리고 직접 만들어보는 과정을 즐겼던 것 같고요. 대학교 때를 돌이켜보면 대학교 때도 항상 책을 제일 많이 읽었던 것 같고요. 수업 같은 경우도 꼭 학교 학과 수업만 들은 건 아니고 수강하지 않는 수업들도 많이 들으면서 새로운 것들에 관심이 이제 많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많이 알수록 또 만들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만들다 보면 또 아이디어 나오고 그런 순환 잘 됐던 것 같아요. 그 스노우 처음 만들었을 때 그 마크 저커버그 연락이 왔었거든요. 그때 되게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 페이스북, 뭐 텐센트, 구글 다 연락 왔었는데 좀 서비스 만들었는데 이렇게 밖에까지 퍼지는구나. 예전에 뭐 AI 프로필 같은 경우에 AI 이어북이라고 있었는데요. 미국의 연예인들, 뭐 인플루언서, 크리에이터들, SK 채팅창도 써가지고 그때도 재밌었던 것 같고요. 많이 쓰는 거 봤을 때 되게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새로운 사업이나 새로운 회사를 못하는 이유가 두려움 때문인 것 같거든요. 실패하면 어떡하지? 저는 사실 뭐 대학교 때도 그랬던 것 같고 항상 새로운 도전에 두려움 없이 했던 것 같고 도전하는 만큼 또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럼 다음에 또 이렇게 해볼 수 있겠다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일론 머스크 봐도 사실은 되게 많은 사업을 하고 있는데 또 하면 할수록 또 새로 또 연결되는 고리가 나오는 것 같거든요. 결국 시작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도전해서 실패하더라도 다시 또 새로 하면 되니까 이렇게 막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제가 수업 들을 때 되게 문제아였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되게 많은 행사들 많이 갔던 것 같고 사람들 많이 만나고, 예를 들면 그 당시에 신문 밑에 다 뉴스 이메일 그 주소가 나오더라고요, 기자분들. 그러면 이제 기자분들 다 연락해서 나 이거 더 궁금한데 알려줘라. 아니면 제가 유명한 사람들 다 연락해서 저자분이건 뭐 교수님들이건 연락해서 많이 만나고 물어봤던 것 같고, 과거로 돌아가면 어렸을 때 초등학교, 중학교 때도 이제 문제집 풀다가 출판사에 전화해서 이거 의도가 무엇인지 내가 안 풀리는데 좀 알려달라 해서 되게 귀찮게 많이 연락해가지고 전화할 때마다 또 너냐 연락 받았던 기억도 있습니다.
아, 진짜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적극적인 성향인 것 같아요. 2002년도에 아마 제가 학생회장 선거를 혼자 나갔었거든요. 그게 이유가 저희 같은 상경 3반 친구가 학생회장 나간다 그래가지고 나도 나가보고 싶은데 사인을 200개 받으면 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 받고 기록도 되게 좋게 잘 나오긴 했는데 떨어지긴 했지만, 예, 아마 2등이었던 걸 기억하는데요. 그때 아마 연대 학생들이 다 알았을 텐데 제가 학교 정문에다가 말도 안 되게 큰 포스터를 만들었어요. 뭐 김일성 수준의 나 잘할 거다.
공약 뭐 내거셨어요? 메인 공약?
남들이 말한 공약 내가 더 잘할 거다가 제 공약이었습니다.
막 그냥 놀러 다니는 것보다 재밌는 거는 엄청 큰 성공한 사람이랑 만날 수 있게 되는 거. 뭐 책 당연히 많이 읽고 유튜브에서 좀 좋은 강연이나 인터뷰도 많이 보고, 저보다 어떻게 보면 더 먼저 더 크게 성공하신 분들, 지금 제일 멋진 성과를 내시는 분들, 그들한테 좀 진짜 얘기를 듣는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